요즘 운동선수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스포츠가 사람들의 관심사가 되면서 운동선수들이 인기도 높아지고 돈도 또 많이 벌고 있습니다. 야구장에 가보신 분들은 알겠습니다마는 열성 팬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의 이름이 등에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응원을 합니다. 그 이름을 새겨진 운동선수 유니폼을 입고 하는데 그 옷을 당연히 돈 주고 사야 되지요. 그런데 그 옷 한 벌 팔릴 때마다 이제 그 선수에게, 이름이 적혀진 선수에게 작은 로얄티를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롯데에서 그 등번호 등의 이름이 새겨진 어느 선수가 그 옷이 제일 많이 팔리겠어요? 롯데. 한번 알아맞혀보세요. 롯데. 강민호입니다. 강민호인데 일 년에 강민호가 옷만 팔아가지고 버는 돈이 얼마쯤 될 것 같아요? 가만히 앉아있는데 자기 이름 새겨진 옷만 팔아서 버는 돈이 일 년에 오천만 원이랍니다. 요즘 연예인 못지않게 인기를 누리는 것이 운동선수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들, 유명 운동선수들의 그 인기와 명예와 부 뒤에는 우리가 상상도 하기 어려운 고된 훈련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된 훈련이 있습니다. 물론 유명 선수가 되려면 자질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질이 있어도 훈련 없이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배후에 훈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의 수영 선수 중에 마이클 펠프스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마이클 펠프스. 이 사람은 런던, 베이징, 아테네 올림픽에서 메달을 통합 스물두 개를 땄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메달 기록 보유자입니다. 스물두 개. 언젠가 이 사람이 하루에 먹는 식사량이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다 소개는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은 하루에 먹는 식사량이 칼로리로 만 이천 칼로리랍니다. 만 이천 칼로리면 성인이 육 일 먹는 식사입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 엿새 동안 먹는 음식을 다 먹어 치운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사람 살찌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만한 음식 먹을 수도 없고 또 먹는다면 당연히 비만이 되지요. 근데 이 사람은 살이 찌지 않습니다. 왜 살찌지 않습니까? 그 많은 칼로리를 훈련으로 다 소모시킨다는 거예요. 성인 엿새 동안 먹을 음식의 칼로리를 하루에 훈련을 통하여 다 소모를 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고된 훈련을 하는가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지요. 이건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운동선수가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 보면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그렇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려면 언제나 그 배후에 많은 훈련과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땀과 정성이 있어야 됩니다. 어제 천지창조했습니다마는 천지창조 그냥 무대에 서면 노래가 나옵니까? 아닙니다. 육 개월 동안 땀 흘려 연습했습니다. 연습의 결과지요. 얼마나 연습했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공연의 수준이 높아지느냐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훈련과 연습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현대인의 약점이 또한 여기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결과만 원하고 훈련과 수고는 싫어합니다. 땀 흘리는 건 싫어합니다. 결과만 얻자. 이게 현대인들의 약점입니다. 결과만 얻는 그런 길은 없습니다. 없을 뿐만 아니라 훈련이 없으면 오히려 퇴보합니다. 퇴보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대표적 문명의 이기 중에 계산기가 있습니다. 계산기 정말 얼마나 편리합니까? 대표적 문명의 이기 중에 하나지요. 그 복잡한 계산 톡톡톡톡톡톡 치면 답이 딱 나옵니다. 정말 편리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계산기를 자꾸 사용함으로 사람들의 암산하는 머리가 퇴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자꾸 계산하는 능력은 퇴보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계산기를 사용하는 걸 가르칩니다. 그러니 암산을 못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이민 가면 우리나라 아이들은 수학 일 등 합니다. 미국 아이들이 계산기를 사용해서 머리가 퇴보하기 때문이죠. 훈련하지 아니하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퇴보합니다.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요즘 살이 쪄서 배가 나오신 분들 많습니다. 뭐 그 중에서는 체질적으로 살이 찌는 분도 있겠지요. 나는 물만 먹어도 살찐다 그런 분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분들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많은 분들은 먹는데 먹는 만큼 칼로리를 소모하지 않으니까 살이 찌는 겁니다. 훈련을 하지 않고 연습을 하지 않고 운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지요.
다리가 자꾸 훈련하고 써야 튼튼해질 텐데 전부 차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 다리가 자꾸 가늘어지고 약해져서 툭 부딪히면 부러져 버립니다. 훈련하지 않는 결과입니다. 훈련하지 아니하면 점점 퇴보하고 약해집니다. 생각해보면 더 결정적인 문제는 영적인 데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계속적인 훈련을 통하여 이루어져 나가는 겁니다. 훈련을 통하여 성장하고 성숙합니다. 훈련하지 않으면 오히려 퇴보합니다. 이 진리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기의 뒤를 이을 후계자요, 복음 사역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디모데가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있을지 가르치는데, 특별히 그 가르침 중에 하나가 오늘에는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칠 절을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망령 떼고 내 자신을 <clears throat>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랬는데, 여기 경건이란 말은 헬라어로 유세베이아라는 말입니다. 유세베이아라는 말은 유라는 말과 세베이아라는 말이 합쳐져서 된 말입니다. 유라는 말, 말은 좋다, 기쁘다, 복되다 그런 뜻이고, 세베이아라는 말은 두려움입니다. 경건은 뭐냐? 기쁘고 복되고 좋은 두려움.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쁘게, 복되게 두려워하는 겁니다. 벌 받을까 봐 겁이 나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우리가 조심하잖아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남편을 정말 사랑하면 아내가 남편 앞에서 조심하지요. 내 말 한마디가 혹 상처는 주지 않을까 조심합니다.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아니할까 조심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경건입니다. 경건. 하나님 앞에서 조심스럽게 복되게 두려워하는 것. 이 경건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우리는 경건을 쌓아가야 됩니다. 경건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문제는 이 경건을 어떻게 이루느냐, 어떻게 하면 경건을 얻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인데, 본문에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 그랬죠. 연단.
이 연단이란 단어가 조금 뜻이 그렇습니다만은 헬라어로 보면 굽나조라는 말인데 이 단어를 영어로 그대로 옮긴 게 gymnastic입니다. Gymnastic. Gymnastic이 뭡니까? 체육이거든, 체육. 체육이 gymnastic입니다. Gymnasium 하면 체육관이죠. Gymnastic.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경건을 훈련하는 것 같고 운동선수들이 체육을 훈련하는 것 같고 같다는 거예요. 같다는 겁니다. 훈련선수의 땀을 흘려서 훈련을 쌓음으로 훌륭한 선수가 되듯이 우리가 경건을 훈련함으로 땀을 흘림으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 된다. 운동선수들이 훈련을 받듯이 경건의 훈련을 받음으로 우리가 경건을 쌓아간다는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은 절대로 하루아침에 얻는 거 아닙니다. 오랜 세월 꾸준히 운동선수들이 훈련하듯이 훈련을 쌓아감으로 얻는 겁니다. 어느 신학교에서 학기말 시험을 치는데 학생들이 다 시험 공부합니다. 한 학생만 공부를 안 해요. 그저 뭐 나는 기도만 한다. 중얼중얼 기도하고 시험 치기 전날인데 다 걱정하는데 자기는 걱정하지 않고 자기는 그저 뭐 중얼중얼 기도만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날 시험을 칩니다. 시험지가 나왔는데 공부를 안 한 학생이 알 리가 있습니까? 모르죠. 아무것도. 뭐라고 썼느냐? 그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렇게 써놓고 유유히 나가버린 거예요. 선생님이 채점을 하려고 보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이렇게 채점을 했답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니 하나님 백 점. 학생은 아무것도 모르니 학생은 빵 점. 하나님은 다 아지만 여러분, 우리는 공부를 해야죠. 우리는 훈련을 쌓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훈련을 쌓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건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훈련을 쌓아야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기도하면 경건한 사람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마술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마술적, 무슨 말이냐? 마술사가 보자기를 가지고 얏 하면 비둘기가 탁 튀어나오잖아요. 그렇듯이 내가 어느 날 얏 하고 은혜를 탁 받으면 내가 경건한 사람으로 변화될 것이다. 성령을 탁 받으면, 은혜를 탁 받으면, 아니면 하나님을 탁 체험하면 내가 확 변할 것이다.
물론 그런 결정적 은혜 필요합니다. 필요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은혜를 받아도 나는 여전히 완전히 변화된 것 아닙니다. 여전히 나는 연약하고 내 속에 제약된 성품이 있습니다. 꾸준히 계속해서 경건의 훈련을 쌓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오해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성경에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이 나올 때에 마치 그 사람들이 혜성같이 갑자기 나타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사람으로 촥 나타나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다. 그러니 나도 은혜 받기만 하면, 나도 성령 체험하기만 하면, 내가 기도하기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마음만 먹으면 된다는 이야기지요. 그러면서 지금은 아무 훈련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다. 왜? 모세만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바로의 권세에서 출애굽시켰고 광야 사십 년 인도했습니다. 모세 오경을 기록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룬 위대한 사람, 경건한 사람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모세가 어느 날 호렙산 가시떨기 불꽃 속에서 하나님 만나고 그때 하나님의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름받았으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다. 아닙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은 모세를 사십 년 동안 훈련시켰어요. 미디안 광야로 보내서 사십 년 훈련시켰습니다. 미디안 광야 생활 사십 년은 모세의 신학교였습니다. 모세는 거기에서 혈기가 죽습니다. 자기 의지하는 마음 죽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갑니다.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런 경건의 훈련을 받은 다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겁니다. 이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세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하나님의 사람이 마찬가지입니다. 훈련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훈련의 특징. 첫째, 훈련은 실천하는 것입니다. 행하는 것입니다. 물론 훈련도 잘 받으려면 이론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론 아무리 많이 알아도 실천하지 아니하면 훈련은 되지 않습니다. 훈련은 실천하는 겁니다. 에어로빅 비디오 백 번 보아도 내가 에어로빅 하지 않으면 살 빠지지 않습니다. 내가 실천하는 것이 훈련입니다.
흔히 우리 교육에 문제가 있다 그런 말 하지요. 그 문제 중에 하나가 이론만 가르치고 실제가 없는 교육이 문제다 그런 말 하는데, 요즘은 달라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어 가르칠 때 뭐 원어민 교사도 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영어를 배울 때만 해도 영어는 말인데, 말이잖아요. 말을 배운 것이 아니라 문법을 배우고 독해를 배웠습니다. 문법적으로 뭐 문장의 오형식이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석할 거니 이거 잔뜩 배우고 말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영어 공부 십 년을 했는데 미국 사람 앞에 서면 제대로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가 없는 이론이 문제라는 이야기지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더욱 그러합니다. 기도하라고 배웠어요? 기도하세요. 기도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잔뜩 알고 있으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문제입니다. 기도는 해야 되는 겁니다. 충성하세요 해야 됩니다. 사랑하세요. 용서하세요. 사랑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용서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지 않아요. 용서하지 않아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실천을 해야 훈련이 되는 겁니다. 지난 주간 집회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셨습니까? 은혜 받았으면 한 가지라도 실천하십시오. 실천하지 아니하면 그저 약간의 감동과 기억 속에 남아있다가 사라지고 그것으로 끝나버립니다. 하나라도 실천하십시오. 집회의 마지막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 실천하라는 것이었지요. 하나는 하루 오 분 주님 사랑하고, 하나는 하루 오 분 주님 자랑하자. 하루 오 분 주님 사랑하는 것은 첫 시간에 하루에 오 분 경건 시간 갖자는 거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하루에 오 분, 세상 일어나자마자 다른 거 하지 말고 오 분은 주님 만나자. 교회 나올 수 있으면 새벽기도 제일 좋겠고, 그렇지 못하면 집에서 적어도 일어나서 기도부터 하고 하루를 시작하자는 겁니다. 실천을 하세요. 주님을 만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 실천해야죠. 하루 오 분 주님을 자랑하자, 전도하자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님, 이 좋은 주님, 그리고 우리 교회 자랑하자는 겁니다. 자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훈련은 실천입니다. 실천을 통해 경건을 쌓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훈련은 전심전력해야 됩니다. 전심전력해야 훈련이 됩니다. 자, 요즘 걷기 운동이 좋다. 그래, 걷는 운동하는 분들 많지요. 아무리 걷기 운동이 좋아도 개 데리고 산책하는 것은 운동 안 됩니다. 뒷짐 지고 어슬렁 어슬렁 이거는 운동이 안 됩니다. 적어도 땀이 약간 날 정도로, 숨이 가쁠 정도로 힘이 들어가야 운동이 되지요. 운동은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나라 올림픽 사상 처음으로 수영에서 금메달을 딴 박태환 선수가 인터뷰한 것 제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금메달 딴 비결이 뭡니까? 훈련입니까? 피나는 훈련입니까? 그랬더니 박태환 선수가 대답이 피는 안 났습니다 이러더라고요. 유머지요. 그러나 실제로 피나는 훈련이었지요. 피나는 훈련이 있어서 금메달 딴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적당히 하면 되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땀을 흘리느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전심전력해서 경건훈련에 따라서 내 경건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루에 오 분 주님 사랑하라고 했는데 기도하되 간절하게 뜨겁게 하십시오. 오 분이 십 분이 되고 십 분이 십오 분이 되고 십오 분이 이십 분이 되도록 전심전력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뜨겁게 기도하는 겁니다. 충성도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봉사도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예배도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전심전력해서 예배 드리는 것. 요즘 격투기가 나오고 프로 권투가 좀 인기가 시들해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격투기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너무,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그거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는데 그 여자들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저 싫어합니다. 옛날에 그러나 프로 권투는 잘 봤어요. 프로 권투는 졸기하고 봤는데 그 권투 보면요, 여러분, 한 선수가 맞아가지고 힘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힘이 없는 상태에서 주먹을 휘두른다고. 그때 해설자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 주먹은 맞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체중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이 권투할 때 한 대 때릴 때에 체중을 실어가지고 탁 때려서 맞으면 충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체중이 안 실린, 그냥 무의식적으로 흐느적거리듯이 이렇게 휘둘르는 주먹은 맞아봐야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지. 힘을 실어야 훈련이 되고 충격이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가 한 가지를 할 때 내 체중을 실어서 전력을 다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할 때에 내 체중을 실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조는 건지 자는 건지, 하나님의 일인지 나의 일인지 구분이 안 되도록 물에 물 타도록 그렇게 해서 훈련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체중을 실어야 되는 겁니다. 온 힘을 다해 전심전력할 때에 훈련이 되고 그 훈련을 통하여 내 경건이 쌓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훈련은 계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훈련의 또 한 가지 특징이 지속적으로 하는 겁니다. 훈련을 했다가 안 했다가 한 달 했다가 한 달 쉬었다가 이러면 훈련됩니까? 훈련되지 않습니다. 계속 해야 됩니다. 여러분, 유명한 운동선수들, 그 사람들이 언제부터 훈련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초등학교 때부터 합니다. 늦어도 중학교 때부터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합니다. 한 달 훈련하고 선수 되는 사람 없습니다. 이십 년 훈련하고, 아, 두, 일 년 훈련하고 선수 되는 사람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십 년, 이십 년 훈련합니다. 우리 교회에 스트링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저 스트링 하시는 분들이 이거 몇 년 동안 했을 것 같아요? 십 년, 이십 년 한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영적 신앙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세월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경건 생활하고 꾸준히 하나님 사랑하고 봉사하고 말씀 생활하고 그런 가운데 경건이 쌓여지는 거예요. 오랜 세월 훈련이 필요합니다. 군에 가면 피알아이라는 훈련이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저는 육군 병장 출신인데 이 훈련 받았거든요. 피알아이. 어떤 훈련이냐 하면 총을 들고 훈련병들이 이렇게 빙 둘 둥그랗게 해서 뜁니다. 뛰는데 조교가 호각을 빽 붑니다. 열심히 뛰는 중에 빽 불면 그 자리에서 엎드려 쏴, 이렇게 엎드려서 총을 쏴는 자세로 탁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뛰다가 호각만 빽 불면 엎드리는데 조금 늦게 엎드리면 딱 눈에 띄잖아요. 다른 조교가 뛰어와서 사정없이 발로 밟아버리고 발로 차버립니다. 얼마나 아픕니까? 그러니까 그냥 팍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즉각으로. 그렇게 엎드리면 어찌 됩니까? 여기가 까지지요. 무릎도 까지지요. 그래서 이 피알아이를 피가 나고 알이 베이고 이가 갈린다. 그래, 피알아이라고. 근데 이것을 며칠 동안 시켜요. 하루 종일 밥 먹고 이거 하는 겁니다. 이다가 호각 불면 팍 엎드리고. 하루 종일. 그 다음 날도 또 이거 들고 호각 불면 팍 엎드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시키겠어요? 군인이 뭡니까? 전투하는 사람 아닙니까? 총을 들고 적진에 딱 들어갔다. 바스락 소리만 나도 자동으로 무의식 중에 탁 엎드려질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엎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아니고 아예 어떤 인기척이나 뭔가 소리가 딱 하면 작, 즉각 엎드려지도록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훈련이에요, 훈련. 그러니까 기도의 훈련도 내가 인생에 문제가 생겼다, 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자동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도록. 그게 훈련이에요. 교회에 봉사의 일꾼이 필요하다. 뭐 누가 할 거냐, 내가 생각할 거 없습니다. 내가 자동으로 봉사하도록, 그렇게 되도록 하는 것이 훈련이라는 거예요. 훈련. 자동적으로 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계속 훈련을 써요. 계속적으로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의 강사 목사님이 결론 내려주신 것, 하루에 오 분 주님 자랑하자. 하루에 오 분 주님 사랑하자. 그러니까 하루에 오 분은 기도하고 하루에 오 분은 전도하자는 이야기인데 계속 하세요. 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평생 하겠다 이래 놓으면 이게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연말까지 하겠다, 그렇게만 결심해 보세요. 연말까지 하면 그 다음에 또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심을 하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해야 오랜 세월 지속적으로 할 때 훈련이 되는 겁니다. 미국의 한 돈 많은 유명한 사업가가 자기 아들을 대학에 기부 입학을 시키기 위해서 대학 담당자를 만났습니다. 미국에는 대학 기부 입학이 있거든요. 돈 많이 내면 아들을 입학시킬 수가 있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돈 많이 내고 우리 아들 입학시켜주세요. 입학시켜주겠다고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어떤 과정을 공부해야 됩니까? 커리큘럼을 쫙 내놨어요. 이런 과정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 사업가가 보더니 하는 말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과정, 이렇게 복잡한 과정 우리 아들 다 감당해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마 감당 못할 겁니다. 좀 더 간단한 코스 없습니까? 그 담당자 말이 간단한 코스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코스를 하느냐 하는 것은 선생님 아들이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박 하나 만드는데 두 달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참나무 한 그루를 만드시는 데는 이십 년 걸립니다. 내가 어떤 경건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느냐에 따라 내 경건의 훈련과 기간과 전심전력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면 오랜 세월 전심전력에서 경건을 쌓아가야 한다는 진리입니다. 우리 본문 팔 절을 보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곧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다. 육체의 훈련 유익이 있잖아요. 여러분, 유익이 있으니까 운동하지 않습니까? 걷기 운동하고 헬스 운동하고 운동선수들도 훈련하면 유익이 있잖아요. 육체의 훈련 유익이 있습니다. 약간의 유익입니다. 그런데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경건의 훈련을 쌓아서 하나님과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범사에 복이 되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경건의 훈련 쌓으면 범사에 복이 됩니다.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 세상에서도 경건의 훈련을 쌓으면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사랑하고 죄를 이기는 능력이 있는 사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룹니다. 이 세상에 복이 있습니다. 내세에도 영광받고 상급받습니다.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의 훈련을 쌓아가십시다. 전심전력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경건의 훈련을 쌓아가십시다. 경건의 훈련을 쌓음으로 금생과 내세에서 복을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